하늘을 날고 싶은 아기새에게. 피르코 바이니오. 고마워, 이 세상에 태어나줘서. 우리는 저마다 자기 방식대로 세상을 만난단다. 지난 일에 사로잡혀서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를 때도 있어. 넘어져도 괜찮아. 덕분에 알을 깨고 세상으로 나왔잖아. 내가 어떤 자세로 서 있느냐에 따라 그림자의 길이가 달라진단다. 두려워할 것 없어. 높이 뛴다고 하늘을 나는 것은 아니거든. 서두르지 않아도 돼. 우리는 저마다 다른 속도로 자라니까. 물에 비친 것이 진짜 너의 모습은 아니야. 하지만 너는 그 모습을 보며 꿈꾸고 자랄 수 있지. 마음이 행복하면 발에서도 꽃향기가 날 거야. 날개가 있다고 해서 꼭 하늘을 날 수 있는 건 아니란다. 아직은 준비를 더 해야 돼. 실패하는 것도 좋아. 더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기거든. 다칠까봐 겁내면 자세를 제대로 잡을 수 없지. 자신의 모자람을 당당하게 받아들이는 것. 그게 바로 용기란다. 겁먹지 말고 도전해봐. 아주 멋지게 착지하는 법을 배우게 될 테니까. 무언가가 너의 발목을 붙잡을 때도 있어. 자유로워지려고 애쓰다 보면 너도 모르게 날아오를 힘이 생길 거야.
누군가가 막무가내로 돕겠다고 달려들 땐 단호하게 내 자신을 지켜야 돼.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너니까. 너만의 독창적인 방법을 생각해내어도 모두에게 박수를 받기는 힘들지 몰라. 다른 사람을 관찰하며 배우는 것은 좋지만 그렇다고 너의 개성을 잃어선 안 된단다. 힘이 드니? 쉬고 싶을 땐 푹 쉬렴. 남들이 뭐라 하건 신경 쓰지 말고. 참을성을 키워보렴. 빨리 꼭대기에 오르지 못하여도 어려움을 이겨내는 특별한 힘이 생길 거야. 남의 깃털을 빌려서 날 수는 없어. 너의 모자람을 탓하는 대신 언젠가 내가 잘하게 될 일을 떠올려 보렴. 꼭 별에 가닿을 필요는 없단다. 그러나 매일 밤 별을 바라보며 꿈꿀 때마다 넌 점점 하늘과 가까워질 거야. 응원할게. 멋지게 날아오를 너의 내일을.